으, 어지럽다. 어지러워. 아니, 그 유령 녀석들 말이야. 교주 방 한 구석에 틀어박혀서 둘이서 꿍시렁 꿍시렁 이상한 말만 하고 있잖아. 교주는 도대체 그 녀석들 언제까지 데리고 있을 셈이야? 어, 교주의 마음에서 살짝 분노가 느껴지는걸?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구나. 확실히 너 많이 피곤해 보이긴 하네. 근데 셰이디가 기겁을 한다고? 가끔 네가 방을 비우고 걔네 둘만 있으면 그렇게 시끄럽지 않은 것 같은데? 아니, 그건 아니야. 림은 계속 이상한 농담을 하는데 셰이디가 림의 농담을 경청하는 것처럼 보이던데? 슬쩍슬쩍 고개를 돌리고 피식거린단 말이야. 음, 그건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겠지만 셰이디가 나이에 걸맞는 유머 센스를 품게 된 건 맞는 것 같아. 야, 왜 갑자기 날 공격하는 거냐고! 교주, 너는 취향이 어떻길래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? 뭐라고? 교주, 너 가끔 말하는 거 보면 너무 매정해. 사도들한테 너무 그러지 말라고. 응? 어, 뭐, 몰라. 말 안 해줄 거야.